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오늘은 진짜 어, 악몽 같은 하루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닥이 무려 삼 퍼센트 가까이 급락을 했습니다. 어, 아시아 증시에서도 제일 많이 빠졌고요. 음, 뭐 심천종합이나 상해종합이 이 퍼센트대 빠지긴 했지만 이 점 오 퍼센트, 뭐 이 퍼센트 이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과하게 좀 밀렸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어제 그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 쪽에 하락세가 이어졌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반도체가 아무래도 그 경기에 좀 민감하고, 어, 경기를 좀 앞서가는 주-, 그 증시의 어떤 지표 같은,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증시의 지표 같은 역할을 하죠. 시총 상위주 일, 시총 상위 일, 이 위가 반도체다 보니까. 그래서 미국 시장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나 뭐 마이크론 같은 종목의 어떤 주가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데, 지금 사실 뭐 우리나라에서, 어, 이 주가가 과하게 빠지는 이유는 무슨 반도체 때문이다, 뭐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외국인들의 수급 이탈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어, 빠져나가는 것이 물론 반도체가 크죠. 왜냐하면 삼성전자 같은 종목을 외국인이 계속 팔아치우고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매도가 좀 줄면서 외국인들의 매도세 자체는, 그 매도 액수 자체는 좀 적은, 적어졌는데, 그래도 어쨌든 외국인이 이제 거세게 계속 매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주가 지수가 계속 크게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뭐 정답이 없어요. 백 종목 오르고 팔백 종목이 빠지는, 또 뭐 코스닥도 백오십 종목 오르고 천이백 종목 넘게 빠지는 이런 시장에서는 뭐 어떻게 합니까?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빼놓는 거예요. 현금을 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계속 저는 이제 그 저희 멤버십 방에는 계속 그런 현금 보유하자는 그런 얘기를 뭐 오래됐습니다. 많이 됐고 이제 강조를 하고 있고, 저도 지금, 어, 지속적으로 한 이 주 정도 전부터 지속적으로 좀 줄여가지고 사실 오늘도 좀 그 줄였고, 이제, 어, 많이, 많-, 진짜 많이 줄여놨습니다. 지금, 어, 주식계좌의 비중이 거의 한 뭐 십 퍼센트 정도로 아마 그 최근 이 주 사이에 상당히 많이 뺐는데, 어, 아직은, 아직은 하락세이기 때문에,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여기서 뭘 오늘 진짜 매수하고 싶은 종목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오늘도 참았어요. 왜냐하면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더 빠질 수 있고, 물론 반등할 수도 있지만 그 반등이 일회성인지 심지어 상승 이렇게 추세로 돌아선 건지조차 아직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어, 지금 이제 개인들이 매수하는 이 매수세에 동참하고 싶은 마음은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만 더 지켜보자. 일단은 반도체가 진정이 돼야 될 거고, 어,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지수가 좀 안정되면서 상승 추세가 저, 이제 들어와야 되고, 그리고 어, 외국인들 수급이 좀 개선돼야 됩니다. 지금 이런 상태에서는 주가가 올라가기는커녕 아마, 어, 좀 더 큰 폭에 좀 더 그, 더 많이 빠질 가능성도 전혀, 어, 아니라고 말할 수 없는, 배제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미리 막 사놓는 이 개인들은 좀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될 거라고 봅니다. 어, 반도체 오늘 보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좀 잡아가는 것 같아, 같이 보이죠. 지금 오늘 뭐 장중에 삼성전자도 오르다가 조금 빠져 이백 원인가 빠졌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좀 오르는, 오르는, 어, 모습을 보이다가 보합에서 뭐 놀다가 이렇게 결국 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 어, 오늘 낙폭에 비하면은 지금 굉장히 선방한 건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다른 종목들이 많이 빠져서. 그래서 지금은 조금 사고 싶은 그 욕망을 좀 눌러야 하는 때가 아닌가. 물론 개인이 사고 싶은 욕망을 누르잖아요. 그럼 그때 올라요. 그게 이제 문제인데, 어쨌든 아직은 완전히 빠진 그 하락세가 멈췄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좀, 어, 주의해야 한다고 보고요. 아, 이럴 때 비투 절대 안 됩니다. 비투 하면은 진짜 큰일 나죠. 이제 반대매매 같은 우려도 나오고요. 지금 금리도 올라가는 타이밍에 이 주식에 묶이면은, 돈 묶이면 큰일 나는 그런 상황. 비투 하시는 분들은 얼른 좀 갚자, 그 말씀 드리겠고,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 지금 이렇게 빠지니까 더 사야지 하는 분들 큰일 납니다. 절대 안 되고요. 아, 지금 상황에서 제일 좋은 종-, 것은 일단 주식 비중을 좀 줄여놓고 현금 비중을 좀 늘려놨다가 하단 어느 정도 하방을 좀 잡은 다음에 상승 반전하는 것 같이 보일 때 낙폭 과대주 종목 위주로, 어, 현금을 이제 풍성하게 보유한 상태에서 조금씩 분할 매수하는 전략, 이렇게밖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하고, 저도 그렇고 지금 저 따라서 그 현금 많이 늘려놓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이제 찾아서 저점에서 매수할 종목들 고르는 것이 행복한 고민이 될 수 있다. 뭐 그 정도로 일단 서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백십육 종목이 올랐고 칠백팔십육 종목이 빠졌습니다.
코스피 영 점 팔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은 백오십일 종목이 올랐고 천이백사십육 종목이 빠졌습니다. 이 점 팔육 퍼센트. 야, 최근에 정말 많이 빠졌죠. 아직은 천 포인트를 지지하고 있습니다만 약간 더 밀릴 가능성이 저는 조금 있다고 봅니다. 어, 뭐, 볼 것도 없이 제일 많이 빠졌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제일 많이 빠졌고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개인만 매수를 했습니다. 코스피는 어제 경기 고점 우려에 따른 글로벌 증시 혼조와 반도체 업종 부진 우려, 그리고 원화 약세의 지세, 지속 등으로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육 일 연속 나오면서 하락 마감했다. 그리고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바이오테크 지수의 급락과 원화 약세 전환 등의 영향으로 기관 외국인의 동반 매도세가 나오면서 이 퍼센트대 하락을 했다. 지금 그 하락한 종목들이 특히 코스닥의 아이티 부품 쪽, 일반 전기전자 쪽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 좀 놀라울 정도로 빠졌고, 또 그 뭐 예를 들어서 메타버스라든가 이차전지라든가 최근에 잘 가던 애들 전부 다 빠졌습니다. 큰 폭으로. 어, 수익 실현을 하는 이제 세력들이 막 많이 나온 거예요. 지금 좀 더 빠질 수 있다고 보는 뭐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시총 상위주 보면 코스피는 삼바 이 점 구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백만 원 돌파했습니다. 아주 기염을 토하고 있고요. 시총 카카오를 밀어냈습니다. 어, 시총 사 위로 올라섰고 카카오가 오 위로 빠졌습니다. 그리고, 음, 카카오뱅크가 십사 퍼센트 올랐고 셀트리온을 제치고 역시 다 시-, 어, 시총 십 위로 또 올라섰고요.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늘 시총 상위주 중에서 제일 조금 빠졌습니다. 지금 뭐 아주 그 저점 잡아가는 모습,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을 하기 이제 위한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코스피 하나 더 보면 십육 위부터 삼십 위까지 보면 여기는 좀 좋죠. 엘지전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 이제 시총 십오 위 안으로 들어올 이제 채비를 거의 갖췄습니다. 한 번만 뭐 내일 당장 올라올 수도 있죠. 지금 삼성물산하고 몇 억 차이 안 납니다. 그리고 엘지생활건강도 이제 바닥에서 좀 올라가려는 모습, 경기 방어주 역할을 많이 하잖아요. 크래프톤이 삼 퍼센트대 오르면서 시총 이제 이십 위 안으로 들어올 그런 채비를 역시 케이비금융 제치기 바로 직전입니다. 코스닥은, 어, 셀트리온 제약이 영 점 구이 퍼센트 하나 올랐고, 어, 카카오 게임즈를 이제 밀어냈습니다. 그쵸? 그리고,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일 퍼센트대 빠졌고요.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사 퍼센트대 많이 급락하면서 그 삼십만 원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엘엔에프도 십 퍼센트, 장중에 뭐 십 퍼센트 넘게 빠졌었다가 구 점 팔육 퍼센트 급락을 했고요. 뭐 씨젠, 알테오젠 할 것 없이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다 빠졌죠. 하, 어, 하나 더 보면 역시 제넥신이 이제 삼 퍼센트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나 뭐 백신 쪽 이런 그 코로나십구 관련 주들이 좀 차, 좋은 흐름을 보였고, 시총 십오 위 안으로 재진입, 많이 내려갔었는데 재, 재진입하기 직전이고요. 천보도 칠 퍼센트대 빠졌잖아요. 오늘 이차전지주들이 오늘 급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역시 유바이오로직스라든가 이렇게, 어, 이런 종목들이 좀 올랐고, 어, 에스티팜도 이제 엠알엔에이주 좀 올랐고, 그래서 오늘은 확실히 그 코로나십구와 관련 있는 바이오주들이 흐름이 좋았습니다. 공매도 보시면 어제보다, 그러니까 금요일보다, 어, 십삼 점 팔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너무 많이 빠졌다는 건가요? 그리고 포스코와 엘지화학의 거래 대금이 크게 늘었고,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는 코스닥의 엘엔씨바이오와 파트론이 지정이 됐습니다. 거래 대금 상위 종목 보면 코스피는 일 위가 포스코였고요. 이 위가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카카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순이었습니다. 코스닥은 에코프로비엠이 뭐 계속해서 지금 공매도에 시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에코프로, 엘엔에프, 셀트리온 제약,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순이었습니다. 거래 비중 상위 종목은 코스피는 아모레 퍼시픽, 비지에프 리테일, 씨제이 대한통운, 한미사이언스, 포스코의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에스케이머티리얼즈, 파라다이스, 파크시스템스, 톱텍, 스튜디오 드래곤의 순이었습니다. 자, 지수를 지금 안 볼 수가 없죠. 어, 지금은 무조건 지수를 봐야 되는데, 일단 코스피, 어, 지수를 보면 이게 이제 작년도부터, 어, 지수를 보는, 보-, 이제 보는 건데요. 지금 백이십일 선이 이탈했습니다. 보이시죠? 백이십일 선이 이탈을 했고요. 백이십일 선을 이탈했던 거는 코로나 사태 이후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지금 코스, 코스피가 좀 위기로 보이는 것, 이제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상승 추세가 어느 정도 그 꺾여서 완만해진 상태에서 내려오고, 이제 내려오는 게 이게 하락의 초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백이십일 선이 이 뚫린 그 하향 이탈한 상황. 그러니까 백이십일 선을 계속 뚫으려고 하향 이탈하려고 하다가, 어, 칠월 말에 이제 좀 버티다가 살짝 반등한 뒤에 빠졌거든요. 근데 빠질 때 와장창 빠졌습니다. 지금 일단은, 어, 백이십일 선이 하향 이탈을 했고, 어, 가장 이제 길게 횡보, 횡보를 하다 보니까 매물대 이 이천 년 이후 코로나 사태 이후에 이제 들어온 매물대들을 보면 이제 지금의 횡보장이 가장 길게 매물대가 형성돼 있는데 거의, 어, 매물대하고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빠진 것만큼 정도 한 영 점 칠팔 퍼센트 정도 빠지면 이제 그 이 매물대가 지난 오월 중순에 육십일선 지지할 때 생겼던 그 자리인데 이제 거기까지 거의 얼마 남지 않았고요. 이제 제가 볼 때 삼천백십육 포인트 나오는 이 자리를 뚫리면 그때는, 어, 좀 많이 하락할 가능성도 이천팔백 포인트대까지 빠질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어, 한 가지 좀 확인할 게 알에스아이 이 과매도 지표를 보면요. 지금, 어, 코로나 사태 때 이후에 거의 처, 이제 거의가 아니라 제일 밑에까지 내려왔습니다. 과매도 구간까지 왔고요. 어, 내일 조금 더 빠지게 되면 삼십 포인트 아래로 떨어집니다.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일단 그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반등을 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그러나 중장기적으로는 상승 추세보다는 하락하는 것에 대한 우려가 좀 더 큰 지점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 투자를 막 늘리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그 투자금을 좀 지키는 방향으로 보수적인 접근을 하는 게 좀 맞다고 보고요. 어, 코스닥도 봐야죠. 코스닥은, 음, 뭐 마찬가지로 그려보면, 어, 육십일선이 이탈, 하향 이탈, 오늘 이제 육십일선을 강하게 뚫은 겁니다. 어, 코스피의 백이십일선보다는 조금 낮지만 그래도 육십일선이라는 중요한 이평선을 강하게 하향 이탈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이평선 지지를 못 받고 하향 이탈하는 경우에는 좀 더 빠지게 되는데, 백이십일선을 이탈했던 경우는 코로나 사태 이후에 딱 두 번, 작년 시월과 올해 삼월에 있었는데요. 이제 백이십일선까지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매물대 그려놓은 거 보시면 구백구십오 포인트 정도가 지금 백이십일선인데, 이제 백이십일선이 조금 더 올라갈 거고, 이제 이탈 하향하는 속도가 비슷한 지점이 만나는 지점이 천 포인트쯤 될 겁니다. 그래서 내일은 천 포인트 정도에서 바닥을 잡아야 되고요. 역시 알에스아이 지표가 삼십 포인트대 초반까지 빠졌는데 내일 천 포인트가 뚫리게 되면 더, 어, 한 구백오십 포인트 정도까지 빠질 가능성이 전 되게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천 포인트 지지를 확인하고 코스닥 상황을 좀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미국 지사, 지수를 한번 볼까요? 그러면 다우존스 일봉인데요. 다우존스는 끄떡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지표가 아직은 아래, 오늘 이제 이십일선, 십일선이죠. 십일선에 닿았다가 아래 꼬리를 달고 쭉 상승해 줬어요. 그런데 오늘 이제 아침에 제가 그, 아, 오늘 아침에 말씀을 드렸는데, 어, 멤버십 방에다 브리핑을 매일같이 써드리는데요. 거기에 이제 이 해석해서 올려드렸는데요. 미국 시장은 흔들림이 없어요. 지금, 어, 흐름도 되게 좋고요. 우리 시장이 과하게 지금 반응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 반도체 그, 그 이, 이제 우리나라 시총 일, 이 주, 일, 이 위주가 반도체 업종에 이제 있다 보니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있다 보니까 이제 미국 시장에서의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나 마이크론 주가나 이런 것들의 영향을 좀 받는 거고, 우리 시장에서 이, 이, 이 반도체가 못 가면 시장의 지수가 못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외국인이 던지면 기관도 같이 던지는 그런 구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 미국의 흔들림 어떤 상황보다는 우리가 더 크게 흔들리고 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탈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시장에서. 좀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 아닙니까? 나스닥도 보면은, 음, 이십일선을 지지, 오늘 아래 꼬리를 길게 달고 이십일선을, 어, 지지를 딱 받는 모습을 보여줘서 오히려 되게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빠지려고 하다가 이십일선 지지가 나왔어요. 물론 내일 좀 더 빠지게 되면 이제, 어, 이십일선을 이탈하게 되겠지만, 아, 오늘 그 주가 상황으로만 보면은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아쉬운 상황이고, 음, 그 다음에, 어, 상해 종합을 한번 볼까요? 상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먼저 볼까요? 음, 아, 상해 지수를 먼저 보죠. 어, 필라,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마이크론이랑 같이 봐야 되죠. 그래서 상해 종합 지수 보면 오늘 상해도 이 퍼센트가 빠지면서 그 뭐 중요 이평선들을 다 이탈했습니다. 십일선, 이십일선, 어, 또, 어, 오일선, 그죠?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을 다 이탈했어요. 그래서 너무나 이제 아시아 시-, 증시가 다 많이 같이 빠졌지만 우리 시장이 사실 더 많이 빠졌죠. 근데 중국 시장도 오늘 급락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보면, 음, 자, 지금 쭉 빠지다가, 어, 오늘 같으면 이제 살짝 이십일선을 하향 이탈했지만 그래도 아래 꼬리 길게 달고 위쪽에 올라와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평선을 이-, 이탈했지만 내일 올라가면 되니까 이 정도면은 이평선을 뭐 크게 하향 이탈하거나 강하게 빠진 건 아니고요. 강하게 빠질 뻔 하다가 올라갔어요. 영 점 삼칠 퍼센트가 빠졌는데 아직은 조금 더 봐야 된다. 근데 어쨌든 음봉을 기록했고 이평선을 이탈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마이크론의 주가도 보면요. 마이크론 일봉 보면 어, 이렇게 똑같이 이, 이제 이 횡보하면서 좀 눈치 보는 그런 장세자, 장, 장세잖아요. 음봉이 나왔습니다만 어쨌든 더 빠지지는 않고 있다. 여기서 하단을 잡고 있다. 마이크론을. 그래서 이 주, 이 지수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비슷하게 나온 거고요. 조금 더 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와 마이크론 주가가 이제 좀 빠, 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 힘을 좀 실어서 상승한다 그러면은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다 오를 거고 우리 시장이 다 같이 반등을 하는 그런 모양이 어, 언제든 그렇게 형, 펼쳐지면 나오게 될 거고요. 음, 뭐 보는 김에 마이크론 말고 이제 오늘 저기 테슬라 주가를 하나 보겠습니다. 테슬라가 오늘 저 어제 미국 장중에 어, 미국 교통 당국에서 그 테슬라의 자율주행 시스템이죠. 오토파일럿이라는 시스템이 최근에 계속 사고가 나, 나서 이제 그거를 조사한다 하는 기사가 나오면서 테슬라가 완전히 급락을 했죠. 오늘 사 점 몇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이렇게 빠졌는데, 어, 테슬라도 이제 간신히 지지했던 이 이십일선을 강하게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장의 이차 전지주들과 뭐 자율주행 관련 또 저 전기차나 뭐 자동차 부품이나 이런 종목들이 좀 오늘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로블록스도 보면은 오늘 칠 퍼센트대 빠졌는데 로블록스가 아주 강하게 빠지, 빠졌죠. 그래서 지금 이 오늘의 종가 부근에서 저점을 잡지 못하면, 어, 굉장히 이제 급락을 할 수도 있는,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 메타버스주들도 그렇게 흐름이 좋을 수가 없었던 그런 하루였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이 지금 전반적으로, 어, 이 미국 시장의 영향, 미국 종목들의 영향을 이제 강하게 받았는데, 그렇다면 오늘 같은 장에서 또 역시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어떤 종목을 샀는지 한번 살펴봐야죠. 그럼 이제 오늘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매매한 종목들을 보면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 뭐 에스케이텔레콤, 포스코, 카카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 전기차 이티에프, 그리고 기아, 한컴라이프케어, 현대차, 휠라홀딩스, 네이버, 포스코케미칼, 에스케이 이런 종목들을 팔았고요. 산 종목은 카카오뱅크, SK하이닉스, 엘지화학, 삼바, 크래프톤, 팬오션, 삼성화재, 케이티앤지, 에이치엠엠, 엘지전자, 삼성 에스디아이, 케이비금융, 셀트리온, 엘지생활건강 이런 종목을 샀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삼성전자는 팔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샀고요. 그죠? 그리고, 어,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는 역시 이 와중에도 이차전지 대장주들은 사 모으고 있는데 포스코 케미칼은 또 팔았고 또 현대차 이런 종목들을 팔았고, 그죠?
어, 약간 차이가 좀 있죠. 셀트리온 계속 좋은 이유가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요거를 이제 그 다음, 어, 하나, 한, 이제 더, 하나 더 보면 신세계도 팔았고요. 에스케이씨 팔았고, 현대미포조선, 에스케이바이오팜, 인스코비, 신풍제약, 지누스, 지에스리테일, 하이브, 현대제철, 씨에스윈드, 한국전력 이런 종목들은 팔았고요. 현대해상, 엘아이지넥스원, 하나금융지주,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엘지, 이마트, 금호석유, 코스모신소재, 효성 티앤씨, 삼성전기, 코웨이, 삼성엔지니어링, 오씨아이, 엘지화학, 우선주 이런 종목들은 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차전지주들 포스코케미칼 하나하고 이제 에스케이씨 정도 이렇게 빼고 상당히 이차전지주들을 많이 샀습니다. 코스피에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일단 이차전지 쪽은 외국인들이 계속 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금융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아무래도 금리 인상 이슈가 나오면 이제 좋아질 테니까. 그래서 그걸 사고 있는 게 눈에 띄고요. 기관은 한컴라이프케어를 팔았고, 삼성전자, 카카오 팔았고, 에스디바이오센서, 대한항공, 엔씨소프트, 엘지화학, 휠라홀딩스, 지누스 이런 종목들 팔았고요. 반면에 크래프톤, 카카오뱅크 샀고, 인버스 팔았고, SK하이닉스, 삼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케미칼, 금호석유, 에스케이텔레콤, 후성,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삼성화재 이런 종목들은 샀습니다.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이제 기관이 샀잖아요. 음, 이 아까 삼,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엘지화학은 외국인이 샀고, 이차전지는 좀 당분간 잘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돼 있다. 외국인 기관이 계속 사고 있으니까. 그리고 개인들은 보면은 반대로 삼성전자와 우선주를 샀고, 한컴라이프케어 샀고, 카카오 샀고, 포스코 샀고, 에스케이텔레콤 샀고, 필라홀딩스, 에스디바이오센서, 기아, 현대차 이런 종목들을 샀습니다. 외국인 기관이 판 종목, 해외에서 악재 나온 종목군 섹터를 또 사고 이랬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 다르다. 지금 다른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코스닥의 그 외국인들 매매 패턴을 보면 이제, 어, 제일 많이 판 종목이 엘엔에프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코스닥에서는 또 이 그동안에 많이 올랐던 엘엔에프 같은 종목은 수익을 실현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에이치엘비, 셀트리온 헬스케어, 엘엑스세미콘, 천보, 셀리버리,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피엔티, 에코프로 에이치엔, 파마리서치, 우리기술투자, 안트로젠, 카카오게임즈, 티엔알바이오팹 최근에 많이 올랐던 종목 위주로 많이 던진 걸 볼 수 있고요. 대신에 바이오니아, 에코프로, 제넥신, 이오테크닉스, 네페스아크, 에코프로비엠, 오스템 임플란트, 서린바이오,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루트로닉, 알테오젠, 유바이오로직스, 에스티팜 이런 종목들은 샀습니다.
자, 하나 더 볼까요? 삼강 엠엔티 팔았고, 파라다이스 팔았고, 디케이티, 티엔엘, 라파스, 주성엔지니어링, 이녹스 첨단소재, 씨이랩, 대아티아이, 차바이오텍, 펄러비스, 휴센텍, 씨티씨바이오, 엘아이에스 이런 종목들 팔았고요. 역시 최근에 좀 올랐던 종목들 많이 팔았습니다. 그리고 올릭스, 예스이십사, 대주전자재료, 카페이십사, 심텍, 덕산네오룩스, 휴젤, 컴투스, 박셀바이오, 나이스평가정보, 제이시스메디칼, 원방테크, 코미코, 노랑풍선을 샀습니다. 지금 제가 그 반도체주 돌아서면, 어, 살만한 종목 어제 스물다섯 개 추천해드렸는데 그 많이 지금 보입니다. 여기에 지금 외국인들 매수 종목으로 뭐 지금 많이 보여요. 한 대여섯 종목 보이는 것 같죠? 어, 지금 코스, 코스닥에서. 그리고, 어, 이제 기관 투자자들을 보면 역시 제일 많이 판 종목이 엘엔에프, 딥노이드, 씨제이이엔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오비고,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컴투스, 천보, 에이스침대, 인터파크, 압타바이오, 원익큐엔씨, 신성델타테크. 기관들은 지금 이차전지를 거의 다 팔았죠. 그리고 산 종목 보면 위메이드, 서린바이오, 하이비전 시스템, 셀트리온 제약, 카카오게임즈, 네패스아크, 유바이오로직스, 아이에스씨, 에스티팜, 예스이십사, 나노엔텍, 와이지엔터테인먼트, 바이오니아, 파마리서치 이런 종목을 샀습니다. 바이오 쪽하고 반도체 쪽하고 이제 몇, 몇 종목 보이고 이제, 어, 엔터도 보이고 그렇죠. 음, 게임도 보이고. 그리고, 어, 개인들은 반면에 엘엔에프 제일 많이 샀고요. 음, 딥노이드, 에이치엘비, 셀트리온 헬스케어, 천보, 오비고, 셀리버리, 씨제이이엔엠, 디케이티, 티엔알바이오팹, 안트로젠, 엘엑스세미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코프로, 에이치엔 이런 종목들을 샀습니다. 아, 지금 그러니까 이제 오늘 수급으로 봐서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한 종목들 위주로 일단, 어, 종목들을 보실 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거기에 뭐 기관과 외국인이 뭐 같이 샀다라든가 이런 종목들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반면에 개인이 사고 외국인 기관은 던진 종목들은 조금 더 빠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면, 어, 그게 좀 더 상식에 맞을 것 같고요. 어, 종목의 호재나 악재가 나와, 물론 악재가 나오면 안 되겠지만 종목의 호재를 가지고 좀 가기가 쉽지 않은 그런 장이다. 그렇다면 일단 큰 틀에서는, 어, 현금을 보유하자. 뭐 손절하라는 말이냐? 뭐 손절을 하든 익절을 하든 그 매매를 하든 하는 이제 매도를 할 때는요, 오늘보다 더 잘 갈 것 같으면 사는 거고요. 오늘보다 떨어질 것 같으면 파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오늘보다 더 떨어질 것 같으면 그냥 파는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뭐 손절을 하든 뭐 익절을 하든 그게 지금 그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오늘보다 내일 더 빠지면, 예를 들어서 오늘 열 주 갖고 있었는데 뭐 십 퍼센트가 빠져서 사, 스무 주를 더 사서 서른 주 갖고 있었는데 내일 십 퍼센트 더 빠지면 오늘 사는 게 옳은 게 아니잖아요. 팔아야 되잖아요. 팔았어야 되고. 그리고 하방을 잡고 올라갈 때 사면 되는데 그 늦지 않아요. 충분히 얼마든지 수익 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좀 조바심, 뭐 조급함 이런 것들을 이제 아무래도 그런 것들을 제어하지 못하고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개인 투자자들 조심해야 될 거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비투 절대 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막 떨어질 때, 시장이 막 무너질 때 매수 막 들어가시면 계속 물려요. 사, 사면 살수록 계속해서 떨어지고 계속 더 떨어지고 덩치는 커져 있고, 그러다가 더 살 돈 없고 이제 반대 매매 조급해져서 매도하면 그때부터 오르고, 이런 패턴을 또 반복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막 무너질 때 좀 시장이 빠지면 좀 팔고, 더 빠지면 좀 더 팔고, 더 빠지면 좀 더 팔고, 이렇게 같이 보조를 맞추다가 오를 때 사면 돼요. 오를 때 사면 뭐 안 될 거 뭐 있습니까? 시-, 조금 덜 먹으면 되죠. 근데 그게 좀 어렵죠. 어, 근데 어, 아직은 시장이 막 무너질 타이밍이 아니라는 것을 미국 시장을 봐서 알 수 있거든요. 아직 무너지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시장이 좀 과하게 빠졌죠. 과하게 빠지면 다시 어느 정도 회복을 하게 마련인데 그게 오늘 내일이 아닐 것 같다는 게 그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막 시장이 흔들릴 때는 일단은 좀 조심하고 일단은 몸을 사리자. 일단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자. 그리고 시장이 돌아서는 거를 확인하고 나서 매수해도 늦지 않고, 이왕 매수할 거면 외국인이나 기관이 매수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 이차전지 같은 종목들, 또 바이오, 요즘에 같으면 바이오 같은 종목들, 이런 이제 몇 개 섹터들이 딱 보이잖아요. 그런 어, 종목들 위주로 사고, 반도체도 뭐 조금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자리로 가고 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바닥 저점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나 마이크론 주가 확인하면서 매매를 하면 좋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들고 있고 무조건 사고 이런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분석을 하고 미국 시장도 들여다보고 수급도 들여다보면서 접근을 하되, 일단은 기본적으로 물량을 막 늘리고 비중을 싣지는 아직은 그렇게 하지 말자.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늦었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